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는 주지 않은 특별한 체험을 사울에게는 주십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오늘 기록되어 있는데요. 제일 큰 체험은 나귀를 찾으러 왔는데 사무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무엘을 부르더니 기름을 부으면서 하나님께서 너를 택하셨다. 하나님께서 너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셨다. 너를 통해 블레셋과 모든 원수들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금까지는 사사들을 세우셨고요. 그리고 사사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요. 이제는 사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울, 너를 통해 구원을 베푸실 것이다. 그 계시와 함께 기름 부음을 직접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건 참으로 놀라운 은혜고요. 진짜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도 사울이 연약하기 때문에 사무엘을 통해 행하시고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진짜다, 이것 확정하기 위해서 사울에게 세 가지 표적을 주시죠. 첫 번째가 라헬의 무덤가에 도착했을 때에 두 사람을 만날 거다. 두 사람이 너한테 두 가지 말을 할 거다. 암나귀는 찾았다. 그러나 아버지가 너를 걱정하고 있다. 이 말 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해줍니다. 그리고 후에 집으로 돌아가면서 사울이 라헬의 무덤 곁에 갔을 때에 사무엘이 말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사울의 마음속에 아, 나를 기름 부은 게 진짜구나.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에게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구나, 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마음 한켠에는 또 아, 이거 우연일 수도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을 텐데요. 두 번째 사인을 주십니다. 다볼의 상, 상수리 나무 있는 데를 가면 이번에는 세 사람을 만날 건데, 그리고 그 세 사람이 어떤 인상착의를 하고 있는지도 정확하게 예언하지요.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세 마리를 가지고 있을 것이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 한 사람은 포도 가죽 부대 한 개를 가지고 있을 거다. 그런데 그 중에 떡 세 덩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무 이유 없이 너에게 떡 두 덩이를 줄 거야. 그것 볼 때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참으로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믿어라. 그리고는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표적만 봐도 이거 너무 확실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사람을 만나는 거니까요. 우연히 그런 사람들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그 길은 언제나 그 정도의 사람들은 지나가니까 충분히 저 정도는 예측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세 번째 이 표적은 우연이라고는 할 수 없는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경험하게 하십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여러분, 선지자 무리를 만나게 될 때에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합니다. 사울도 예언을 하고 변하여서 새 사람이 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 번째는 선지자 무리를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사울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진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에게 얼마나 강력하게 여호와의 영이 임했는가 하면, 내가 이거 성령님이 임하신 게 맞나 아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의심할 그런 게 아닙니다. 분명하게 아, 성령께서 나를 완전히 사로잡으셨구나, 지금 성령께서 나를 충만하게 하시는구나, 이걸 본인이 확실하게 경험하게 되어지는 성령의 임재가 사울에게 임한 거예요. 그리고 십일 절을 보시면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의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여러분, 사울에게 성령이 임했다라는 것을 사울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사람들 모두가 확인할 정도로 그렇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그래서 속담까지 생겼어요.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여러분, 이 속담이 나올 정도로 주위 사람들이 볼 때에 저 사울이 진짜 완전히 바뀌었구나, 새 사람이 되었구나, 이렇게 확인할 정도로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는 것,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자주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말하고 원합니다만 진지하게 말해보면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한국 교회는 대체적으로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면 감정의 변화나 혹은 병이 낫는다거나 방언을 한다거나 격정적인 찬양을 한다거나 뭐 그런 걸 생각하는데요. 그러나 여러분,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성경의 번역으로 보면 의미가 조금 더 확실한데요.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시하셨으니 성령께서는 모든 것, 심지어 하나님의 깊은 것들까지도 통찰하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하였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해 주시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깊은 지혜, 여러분 이걸 우리는 계시라고 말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아시는 분이니 성령이 충만히 임하면 하나님의 계시, 이 말씀을 분명하게 깨닫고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하니 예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말하는 거죠. 선지자들과 같이 예언을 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지난주 설교를 통해 들었지만 사울은 이전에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겸손하고요, 순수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리고 꽤나 괜찮은 사람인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종도 알고 있는 선지자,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을 알지 못하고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말씀에는 무지한, 무관심한 사람이 사울이었지 않습니까? 영적으로 무지한 자가 사울이었는데요, 이 사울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어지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울은 모든 사람이 알 정도로 그렇게 확실하게 변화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울에게 있어서 평생 기억에 남을 만한 일이지 않습니까? 사울에게 물어봤을 때 당신이 하나님께 받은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까? 그렇게 말할 때에 사울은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건, 그리고 라헬의 무덤과 다볼의 상수리 나무에서 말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진 것, 여러분 이것 경험하는 것도 은혜입니다만 가장 잊지 못할 기적과 같은 은혜는 성령께서 나를 강력하게 사로잡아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깨닫게 되어졌던 그때 그 사건입니다. 그렇게 분명히 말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에는 사명도 함께 주시는데요, 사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칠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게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여러분, 칠 절은 내가 말한 세 가지 모든 징조가 너에게 임하거든, 그러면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명령하는 말인데요, 두 가지를 명령합니다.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성령께서 너에게 강력하게 임재하셔서 너를 전혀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너를 뒤집어 놓을 때 너는 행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행할 때 두려워하지 마라. 너에게 강력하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그러니 행해라, 그렇게 말씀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길갈에 가서 칠 일 동안 나를 기다려라. 이 명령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께 그런 강력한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명령했습니다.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여러분, 기회를 따라 사울이 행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사울이 받은 소명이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구 장 십육 절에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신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해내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거 오늘 본문 오 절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사울이 하나님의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를 만납니다. 하나님의 산에, 여러분 원문으로는 기부하트 하 엘로임, 하나님의 기브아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고향인 기브아, 그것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산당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선지자의 무리가 그곳에서 내려오고 있지요. 그리고 그곳에 블레셋 사람의 영문도 있습니다. 블레셋 족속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감시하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한 작은 군 기지, 그것 일컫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이 블레셋 사람의 영문을 지나서 예언하는 선지자 무리를 만나게 하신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왕이 된 사울은 너 블레셋 물리쳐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해야 한다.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예언하듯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 그것 가르쳐 주시는 거거든요. 성령께서 강력하게 임재할 때에 이스라엘의 땅에 하나님의 성소에 하나님의 나라에 깊숙이까지 들어와 있는 블레셋의 기지, 너 그거 공격해서 그들을 몰아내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니까 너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그들을 쫓아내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울은 이 세 가지 표적이 이루어지고 성령의 충만함도 경험하였습니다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알고 내가 어떤 사명을 받아서 감당해야 되는지도 압니다만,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능히 돕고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만, 즉시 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왕으로 다스리는 동안에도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 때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은 특별한 체험과 영광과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고요. 사무엘을 통해서 많은 계시와 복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던 자이고요. 여러분, 오늘 사울의 모습은 사사시대의 삼손을 연상케 하는 모습입니다. 사울은 사사시대의 삼손과 같이 블레셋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크게 임하였고요, 하나님의 용사가 되어집니다. 사울이 받은 사명은 삼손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대적인 블레셋과 싸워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거예요. 사울은 삼손과 참 많은 부분들이 닮아 있습니다. 삼손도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사사이긴 합니다만 자기의 유익을 따라 블레셋에 내려가서 그냥 자기의 유흥을 즐겼던 사사일 뿐이에요. 사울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결정적으로 다른 것이 무엇인가 하면 삼손은 최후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킵니다. 그래서 그가 살았을 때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일을 감당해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울은 의로운 왕 다윗을 대적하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기하게도 사울, 사울은 하나님께 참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만 그것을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지켜내는 것에 실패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에 여러분, 그 은혜는 너 은혜 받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성공해라, 그렇게 은혜 주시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텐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갈 텐데, 그때에 너 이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일에 동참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우리를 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사울은 은혜는 받았습니다만 그 은혜에 순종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참 많이 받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에서 떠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한 신앙인을 만났습니다. 우리로 치면 모태 신앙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주일학교 때부터 자라면서 신앙생활을 아주 열심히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교인에게 하나님이 참 많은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부유하고요, 젊은 나이임에도 관직을 차지하고 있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보실 때 참으로 사랑스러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저는 정말로 영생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정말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하며 예수님의 바로 앞까지 찾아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영생이 바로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청년에게 너에게 준 그 은혜를 보며 그렇구나, 그렇다면 네가 정말로 원하는 그 영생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와라. 내가 하나님의 나라고 내가 영생이다. 그러면서 손을 뻗어서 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죠. 나에게 올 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올 때, 영생에 들어올 때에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돈 다 필요 없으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고 나에게 와라. 그러고는 손을 내밀고 계세요. 그럴 때 여러분, 그 청년이 내미신 주민, 주님의 손을 붙잡습니까? 그냥 예수님께 한 발자국 나아가서 손을 붙잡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천국이 바로 코앞에까지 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천국이요 영생이신 주님께서 손을 내밀 때에 그 손을 거절하고 뿌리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의 나라에 못 들어갑니까? 그렇게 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울과 똑같은 점이 있죠. 부자 청년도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은혜인 줄을 잊어버린 거예요. 재물도 관직도 명예도 모두 나의 유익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니 이건 놓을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은혜를 주신 예수님께서 너에게 이 모든 것 주신 분이 나니까 그냥 나에게 들어오기만 하면 되니까 그거 다 버려두고 나를 쫓아라. 그런데 여러분, 이 청년은 내가 받은 것, 내가 성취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건 놓치기 싫어합니다. 도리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리에 들어가게 되죠. 여러분, 사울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앞에서 내 삶이 어떠한지를 돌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사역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요, 제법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저는 아직도 기억을 합니다. 목사님, 태어났더니 교회에 들어와 있어서 강제로 교회 다니게 된 거예요. 목사님, 부모님이 직분자여서 억지로 나오는 거고 교회 봉사하는 거지, 아니면 나 이렇게 안 할 거예요.
그리고 많은 성도들의 자녀들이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만 교회를 다니지 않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목사님, 지금은 교회 나오지 않지만 그러나 곧 돌아올 거예요. 그래도 좋은 직장 다니고 있어요. 서울에서 안정적으로 가정도 이루고 있어요. 남부럽지 않게 살아가고 있어요. 목사님, 그러면 괜찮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꽤 많이 만납니다. 태어났더니 언약의 후손입니다. 여러분, 이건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이지 않습니까? 유아 세례를 통해 언약 안에 들어왔음을 인치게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교회 안에서 신앙인으로 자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은혜입니다. 교회 안에서 자라나는 것 은혜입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하고요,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함께 즐거워하는 것 은혜지요. 여러분, 예배를 빠질라 치면 어떻게 해서라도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게 하고 말씀을 듣게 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엇나갈라 치면 말씀으로 권면합니다. 안 되면 멱살을 잡고서라도 말씀 듣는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끌어다 앉혀 놓습니다. 여러분, 이거 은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들에게 주신 것이죠. 그리고 살아가며 필요한 것들도 주십니다. 직장도 주시고요, 가정도 이루게 하십니다. 언약의 자손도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지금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걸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여기며 살아가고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다른 사람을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수님께서 만약 나에게 정말로 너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느냐 라고 물을 때에 정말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실 수 있냐는 겁니다. 여러분, 청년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태어났더니 교회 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았는데 교회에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 그게 강제로 나를 교회에 앉혀놓은 것이라서 불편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언약의 후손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부모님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유아 세례를 받았는데, 교회의 이끌림을 받았는데 여전히 교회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언젠가는 돌아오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냥 노심초사하고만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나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데 좋은 직장을 가지고 있고 좋은 가정을 이루고 있다고, 여러분 그게 괜찮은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지 있지 않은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내 안에서 크게 자리 잡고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이 있는데요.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말이 주야로 말씀을 묵상한다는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여러분, 시편 일 편과 똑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사울이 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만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은혜를 주신 것은 나에게 이렇게 살라고 하시는 거구나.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이렇게 이루어 가시는데 나를 두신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는데 나에게 그 일 감당하라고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것 깨닫고 즉각적으로 그 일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점점 자라고 있는 성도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너 이제 왕 안 되겠다. 너 왕 하면 안 되겠다. 왕 되기에는 너 생각이 너무 세속적이고 왕 되기에는 너의 욕심이 너무 커서 너 왕권 붙들고 있다가는 너 죽겠구나. 그러니 왕 다윗에게 넘겨라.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사울이 은혜 안에 있던 사람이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그런 위험 가운데 빠져 있었네요. 그리고는 당장 회개하고 그 자리를 떠났을 거예요. 왕권, 여러분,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왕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은혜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붙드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울의 마음에는 은혜가 사라지고요, 욕심이 사로잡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블레셋과 싸우고 하나님의 대적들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몰아내는 그 일에는 애쓰지 않고 하나님의 의로운 왕 다윗을 대적하는 일에 평생을 애를 쓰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다윗에게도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똑같은 일이 벌어져서 나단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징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라고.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다 뺏어가도 괜찮습니다. 이 왕권을 뺏어가도 괜찮고 내게 주신 모든 것 다 잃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십시오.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다 뺏겨도 괜찮은데 하나님만 저를 떠나시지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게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 말씀을 통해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한 가지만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오 년 전보다, 아니 작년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크십니까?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로 커서 하나님께서 네가 받은 은혜를 다시 내게 내어놓으라고 할 때에, 하나님, 내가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께 내어놓는 것 아무런 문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만 저에게 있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확신하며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내어놓습니까? 이삭 자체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권을 왜 내어놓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모든 것 다 가지고 가셔도 괜찮다고 왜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이것 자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찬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는 그걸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하여 은혜를 누리며 확인하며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예배마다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세례받는 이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찬을 통해 은혜의 방편으로 삼으십니다. 여러분, 이 은혜 받는 일에 힘을 내셔야 됩니다. 그냥 다음에 또 참여하면 되지, 그 정도 예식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지금 학습과 세례와 입교 교육을 받고 계신 분은 이 성찬에 참여하기를 사모하셔야 됩니다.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교회에 은혜를 베푸시는 방편이 저것이구나. 눈으로 직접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것을 보면서 실제로 경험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에게 실제로 효력이 있는 것이구나를 확인하게 하는 것이구나. 그 죽으심의 효력이 내게 효력이 되어서 그렇구나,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이것을 누리는 것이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 임했을 때 어린 양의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눈으로 보고 경험하게 하시는구나. 나도 저 성찬의 자리에 참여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믿음을 굳건하게 해야 되겠다고 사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남은 삶 동안 하나님의 백성으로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원하는구나. 여러분, 이거 정말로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국이신 주님께서 너 다 버려두고, 네 재산 다 버려두고, 너 지위도 다 버리고, 네가 쌓았던 것 다 버려두고 모든 것 내려놓고 나 따라올 수 있겠니? 라고 손을 내미실 때에 예수님, 주님께서 내게 그것 원하시면 그것 버리는 거 아무런 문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다 내려놓고 갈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 잘 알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아셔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사명 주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따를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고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와 교회로 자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